이제 고맙다고 인사를 갔더니 자기한테 고마워할 필요는 없고 자기는 이 사회에 있는 것을 너에게 주었을 뿐이니 혹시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사회에 갚아라.
시민들과 함께 달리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
이분이 약속을 정하면은 피하실 거고 만나자고 해도 나오시지 않을 거니까 남성당 한약방으로 그날 자리에 계시다는 걸 알고 그냥 들이닥쳤죠. 피할 수 없도록. 노무현이라는 사람이 쑥 들어가니까 저쪽에서도 이게 뭔 일이지?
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아, 여기 주인장 계실까요? 그러면서 주인장을 찾는 거예요. 그래서 탁 나가니까 어? 아는 사람이다.
그분도 역시 참 대단한 분이시라는 게 별다른 말씀에 사족을 안 다시고 기왕 오셨으니까 앉으시죠. 차나 한잔 하고 가시죠. 흔히 말하는 놀람이나 호들갑 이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.
그런데 원장님도 또 하기로 우리 있는 그대로 차는 뭐 드실랍니까? 노무현 대통령이 뭐 되는 대로 주십시오. 그랬더만 다방커피를 시킨 거예요.
그날따라 아주 좀 수줍어한다 해야 되나, 좀 다소곳하고 좀 착한 <laughs> 모습이랄까, 좀 그날 처음 봤습니다. 약속을 마치고 갈 때도, 아, 성진 씨 진짜 좋은 사람 만났다. 사람을 만나러 가면 항상 가르키고 훈수두고 잘난 체하고 장강설을 늘어놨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너무 좋은 분을 만났던 것 같다. 참 좋았다. 대통령 당선되시고 나서 기억에 김장하 선생님을 모셔서 식사를 한번 하고 싶다는 예상했지만 당연히 한 방에 사양을 하셨습니다. 나라 일 얼마나 일이 바쁘고 많냐, 내 같은 사람 안 만나도 된다. 뜻은 고맙다고 전해달라. 한 방에 거절당했죠.